안녕하세요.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면 잘 오셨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빗겟도 거래소에 가입하는 방법을 하나씩 쉽게 알려드릴게요. 암호화폐가 처음이어도 새로운 거래소를 찾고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영상을 끝까지 보면 비트게트 계정을 만들고 입금하고 거래까지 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. 먼저 비트게트 계정을 만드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. 가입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웹 브라우저를 열고 bitget.com을 직접 입력해서 공식 사이트에 접속하세요. 네, 가짜 사이트에 속지 않으려면 인터넷에서 아무 링크나 클릭하지 말고 꼭 직접 주소를 입력하는 게 좋아요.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오른쪽 위에 있는 가입 sign up 버튼을 클릭하세요. 자, 가입할 때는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어요. 이메일로 가입하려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안전한 비밀번호를 만들어 주세요. 비밀번호는 대문자, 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를 섞어서 만들어야 더 안전해요. 휴대폰 번호로 가입할 경우 국가를 선택한 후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됩니다. 제 정보를 입력하면 비트겟에서 이메일 또는 문자 SMS로 인증 코드를 보내줄 거예요. 받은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 혹시 메일이 안 보이면 스팸 메일함도 꼭 확인하세요. 가입이 끝나면 바로 거래를 시작할 수도 있지만 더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추가 인증 KYC를 해야 합니다. 이제 신원 인증 KYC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KYC를 완료하면 출금 한도가 늘어나고 더 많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요. 인증을 하지 않으면 출금할 수 있는 금액이 적고 일부 기능이 제한될 수 있으니 KYC 인증을 꼭 하는 게 좋아요. 인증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네, 빗겟에 로그인한 후 오른쪽 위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고 Verification 인증을 선택하세요. 그 다음 이름, 생년월일, 국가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하고 여권, 운전면허증, 주민등록증 같은 신분증을 업로드하면 됩니다. 자, 사진이 잘 보이도록 깨끗하게 찍어서 제출하세요. 추가로 비트겟에서 얼굴 사진을 찍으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인증을 신청하면 보통 몇 시간 안에 완료되지만 상황에 따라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어요. 인증이 승인되면 확인 이메일이 오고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계정에 돈 자산을 넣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자, 거래를 하려면 먼저 자금을 입금해야 해요. 자, 비트겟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입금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방법은 암호화폐 입금 제 코인 보내기 이에요. 만약 다른 거래소나 개인 지갑에 암호화폐가 있다면 비트게트 계정으로 옮길 수 있어요. 자산 Assets, 입금 Deposit 으로 이동한 후 원하는 암호화폐를 선택하면 입금 주소가 생성돼요. 이 주소를 복사한 후 기존 지갑에서 암호화폐를 전송하면 됩니다. 하지만 반드시 올바른 주소로 올바른 코인을 보내야 해요. 주소가 틀리거나 다른 코인을 보내면 복구할 수 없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.
두 번째 방법은 법정화폐 현금으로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방법이에요. 만약 암호화폐가 없다면 자, 비트게트에서 신용카드, 은행 송금, 제3자 결제 서비스 등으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어요. 암호화폐 구매, Buy Crypto로 이동해서 원하는 결제 방법을 선택한 후 안내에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. 결제가 완료되면 바로 계정에 암호화폐가 들어오고 거래를 시작할 수 있어요. 이제 여러분은 비트게트 계정을 만들고 KYC 인증을 완료하고 자금까지 입금하는 방법을 모두 배웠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암호화폐 거래는 돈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투자이니 항상 조심해야 해요. 충분히 조사하고 감당할 수 있는 돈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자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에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